안녕하세요, Ginko입니다. 포켓몬고 보는 라디오 유튜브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시작하기 전에 어, 제가 트위터 팔로우를 계속 하시라고 말씀을 하시는, 말씀을 드린 이유는 제 팔로우 숫자를 늘리려고 그런 거가 아니라요. 트윗 이런 소식들이 나왔을 때 영상을 급히 제가 막 후루루 와서 이렇게 만들 필요가 없이 그냥 트위터에 트윗을 하면 저를 팔로우 하시는 분들은 싹 다 볼 수가 있어요. 그 내용과 어, 바뀐 점, 뭐 무슨 버그라든지 오류가 있다든지 이런 걸. 그래서 제발 부탁드립니다. 그 그냥 트위터가 편하거나 이제 익숙치 않으셔도 그냥 아이디만 만드셔서 앱을 다운을 핸드폰에 받으신 다음에 아이디 만드신 다음에 저 그 Ginko 일이이구 찾으셔서 그 팔로우만 해놓으시면 제가 이게 트윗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고, 어, 그러면 저도 좋고 그, 그 팔로우 하시는 분들도 좋고 <laughs> 최신 뉴스 빨리빨리 들을 수 있고, 뒤늦게 놓쳐서 아니면은 뭐 뒤늦게 듣지 않으셔서 그 좋은 점이죠. 어, 제 숫자가 이제 그 구독자분들과 트위터 숫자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. 그래서 그게 비슷해질 때까지는 항상 얘기를 하겠습니다. 동영상 앞에. <coughs> 자, 오늘은 어, 나이언틱이 갑자기 이벤트를 한다고 해서 이벤트 소식을 전하러 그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오늘은 원래 스케줄, 어저께 안 그래도 스케줄 얘기하는데 스케줄과 상관없이 추가 영상이겠네요. 하여튼 나이언틱은 제가 뭐만 하면 그거에 이게 그 무색하게 만드는 패치와 이벤트와 뭔가를 하네요. 자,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얘기할 얘기는 진화 아이템 백 퍼센트 얻는 법, 새로운 이벤트 시작하는 거에 대해 설명드리고요. 그 다음에 영 점 영 점 오구 점 일 버전 업이 돼, 이제 패치가 나올 건데 그거에 대한 데이터 마이닝 APK 얘기를 하겠습니다. 자, 우선은 진화 아이템 백 퍼센트 그 어저께 이제 그 스크린샷 찍어 놓으시라고 그러셨죠? 그거를 계속 하시되 추가로 그 너무 안 나오는데 이제 그 추가로 매일 포켓스탑을 방문하시면 칠 일자의 첫 방문에는 랜덤으로 진화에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아무래도 진화 아이템이 하나 나온다는 거죠. 근데 이제 다섯 개 중에서 랜덤으로 하나를 골라서 주겠죠. 그래서 똑같은 걸 계속 얻을 수도 있고, 그나마 칠 일자에는 하나 얻는다는 보장이 되니까 이 유저들이 어, 포켓몬고 하-, 하는 이제 트레이너들이, 전 세계에 있는 트레이너들이 하도 컴플레인을 막 따지고 뭐 하는 거냐고, 왜 없앴냐고, 옛날에 있었던 거 없앤 이유를 모르겠다고, 매일매일 플레이하는 이유가 되는데 그걸 좋은 걸 왜 없앴냐고 이렇게, 어, 따지니까 나이언틱이 바꾼 겁니다. 어, 좋은 쪽으로 생각을 하면 나이언틱이 이제 유저 말을 좀 듣네요. 트레이너 말들을. 어, 저희들 말을 듣는다는 거죠. 이제, 이제, 이제 적, 정당한 이유로서 따지면 들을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텍스트 일부를 수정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나이언틱이 다른 사항들 업데이트 하면서 같이 나온 거를 숨기고 싶을 때 맨날 쓰는 말입니다. 그 뒤에 이제 그 데이터 마이닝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소식은 이제 오늘 지금은 나온 지 한 십 분 됐나요? 공지가 뜬 지 십 분? 지금 동영상 만든다고 예, 후다닥 컴퓨터 킨 시간 해서 이십 분 걸렸겠네요. 이십, 삼십 분. 자, 어, 삼월 이십이일 물타입 포켓몬 축제 오늘 시작합니다. 음, 그래서 그 한국 시간으로 시작을 하는데요. 여기 한국 이제, 이제, 이제 한국말로 되어 있는 업데이트는 정확한 시간이 안 나왔는데 정확한 시간은 이제 좀 이따 알려드리겠습니다. 어쨌든 잉어킹, 꼬부기, 리아코 등 물타입 포켓몬들이 가만히 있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렇습니다. 물타입 포켓몬들의 축제가 왔습니다. 평소보다 많은 잉어킹이나 물에 관한 포켓몬을 만나고 평소 물타입 포켓몬이 잘 발견되는 장소에서 성도 지방의 물타입 포켓몬을 평상시보다 많이 발견할지 모릅니다. 한마디로 잉어킹만 나온다는 게 아니라 잉어킹, 꼬부기, 리아코 말고도 물에 관련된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죠. 뭐 아시죠? 그 물속성 포켓몬들, 특히 물을 지방에 가면 나오는 애들 많이 나온다는 거죠. 그, 그 올챙인가요? 걔도 그 중에 하나죠. 그런 애들도 나오겠고요. 물타입 포켓몬 축제는 오늘 오전 다섯 시부터 삼월 삼십일 오전 다섯 시까지 한국 시간입니다. 이건 여기다 여기 시간을 써놨네요. 예. 자, 근데 이제 여-, 하나 딱 이제 그 새로운 의상 아이템 잉어킹 모자를 손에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거는 많은 분들이 어떻게 뭐 구하는 거라고 생각하실 것 같은데 제가 생각에는 거의 구십 퍼센트 캐시템입니다. 그 월드롭에 가서 새로 그 포켓코인을 주고 사는 걸로 나올 겁니다. 이게 뭐 포켓스탑에서 나오면 좋겠죠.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근데 이제 캐시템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제 생각엔. 내가 틀리길 바라야죠. 참고로 영어 사이트를 저는 먼저 봤는데 여기 보면은 wardrobe 아이템 매기카 회에서 이제 정확한 내용은 없고요.
그러니까 보다시피 You'll notice a new avatar wardrobe item. 그러니까 아바타 wardrobe 아이템이 새로운 게 보이실 겁니다 라고 써놨거든요. 한국에는 얻을 수 있습니다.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얻는 것처럼 얘기를 했는데 영어 버전을 보면 얻는다가 아니라 거기에 있는 걸 알아챕니다입니다. 그러니까 그 wardrobe 이렇게 아바타 눌러서 그 의상 바꾸는 데 가면 거기에 새로운 아이템이 있는 걸 알아차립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. 아, 이거는 캐시 때문에 또 사는 거구나. 구하는 게 아니라. 해석이 살짝 잘못됐다고 봅니다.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제 조금 의미가 조금 다르죠. 그리고 또 빠진 게 있는데요. 그리고 마, 물이 많이 나오는 지역에 가면 그 포켓몬이 이제 조, 그, 그, 그 성도지방에 있는 포켓몬들이 많이 나온다고 써있고 요 부분을 뺐더라고요. 한국 거에는. 뭐냐면 또 그리고 아마도 라프라스도 만날 수도 있겠네요 라는 소리가 있거든요. 근데 뺐습니다. 여기는 없더라고요. 한국 거에는. 그래서 이제 저는 이걸 먼저 보고 이제 그 지금 이제 영상을 만들려고 한국 거를 확인을 해봤는데 어, 그 부분이 없어서 이제 추가해드린 겁니다. 자, 그 다음 이제 어, 영 점 오구 점 일 APK 데이터 마이닝, 이게 뭐냐, 이제 예, 버전이 어지, 업이 이제 돼서 다운을 받으면 그, 그거에 대해서 미리 이제 아까 말하는 얘네들이 맨날 얘기하는 텍스트 일부분 수정하겠습니다. 요 부분에 숨겨진 부분입니다. 그 부분이 빼낸 건데요. 그 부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먼저 summary, 그냥 간략하게 이제 그 요점만 정리해 놓은 걸 먼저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샤이니 포켓몬 이 코드가 이제 완벽하게 됐다네요. 샤이니 포켓몬의 설명은 전에 해드렸죠. 그 팔천분의 일, 사천분의 일의 확률로 색깔이 다른 애들이 있는 거죠. 이제 굉장히 레어한 거죠. 굉장히요. 희박한. 그리고 어, 포케덱스 배지가 새로운 게 생겼습니다. 새로운 샤이니 포켓몬을 잡으면 딱 생겨요. 이제 배지가 그 새로운 게. 그리고 redeemable code는 어, 이렇게 입력을 해가지고 찾는 코드 뭐 이런 거가 이제 조금 코드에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밑에. 그리고 어, 새로운 던지기 메카닉이 생겼다는데요. 그러니까 던지기 그레이드가 새로운 게 생겼다? 이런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던지기 메카닉이라 하면은 nice, great, excellent가 있는데 뭐 새로운 게 생길 수- 중간에 생기던지 뭐가 있을지 모른다는 거죠. 코드는 코드를 넣어놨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이 코드 APK 데이터 마이닝 같은 경우는 코드가 얘네들이 미리 차후에 할 거를 넣어놔요. 근데 중요한 건요, 일 번 백 퍼센트 구현이 된다는 보장이 안 돼, 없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트레이딩 같은 거 넣어놨다가 다시 뺐어요. 이런 식으로 백 퍼센트 구르고, 옛날부터 그, 그 베리 종류 있죠. 지금 그 원래는 라즈베리 하나였는데 지금 두 개 더 늘었잖아요. 피넛과 납, 나, 납인가 늘었죠. 근데 이제 말고도 두 개 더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뭐 블루 하나는 체리같이 생긴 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네 개, 라즈베리 빼고 네 개가 더 코드가 있었는데 그 두 중에 두 개만 구현되고 두 개는 아직 코드는 이때 구현이 안 된 거고요. 그거로 그 화로죠, 화로, 인센스. 화로도 세 종류의 새로운 화로가 지금 코드에 있지만 구현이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구현이 되는 거와 안 되는 거와 안 될 수도 있고 넣어놨다가 나중에 이렇게 빼는 것도 있고 막 있으니까 이게 백 퍼센트 구현된다는 보장은 안, 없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언제 구현이 될지도 몰라요. 하, 막 육 개월 후, 너무 오래전부터 뭐 코드가 있었는데 구현이 안 된 것도 몇 가지 있죠. 예를 들어서 화로 같은 거는 뭐 지금 거의 한 오 개월 지났, 사 개월 지났죠. 오 개월. 자, 그리고, 그리고 플레이어 닉네임을 이제 블랙아웃이라고 이렇게 가릴 수가 있어요. 그 영상, 저같이 영상 찍는 사람들 위해서 프라이버시 존중해 주려고 막 그런 건지 그런 것도 가능하게 이제 해놓은 것 같고요. 근데 이게 또 나쁜 점이 있죠. 그건 뭐 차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페스티벌 같이 예를 들어서 뭐 할로윈 이벤트나 아니면 이벤트 같이 피카츄 머리 모자 이런, 이거는 좀 대규모 이벤트라고 보시면 되고, 이건 작은 이벤트 같은 것도 이제 그, 그 폰에, 전화기에 이제 코드가 들어가 있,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자세한 내용은 이제 이렇게 배지가 이렇게 생긴다고 합니다. 새로운 배지, 뭐 남자 받는지 여자 받는지, 야, 남성 받는지 여자, 여성 받는지, 젠더 없는 애들 뭐 아직 아이콘이 안 나와 있고요. 잡은 것들 여기 보면 이렇게 샤이니 포켓몬은 이렇게 딱딱딱 여기 노란색으로 반짝이가 생기네요. 예, 그런 거 이제 배지 얘기 나온 거고요. 코드가 완벽해서 다 들어가, 샤이니가 되, 되, 됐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구현이 될 것 같다는 예상이 있죠. 이게 저는 이게 그 대규모 업데이트 이천십칠 년도에 하는 세계의 대규모 업데이트 중에 하나가 아니었으면 합니다. 왜냐? 너무 실망이거든요. 그러면. 그래서 아니었으면 합니다. 그리고 redeemable code라는 건 뭐냐? 되게 이제, 어, 어떤 식이냐면 쉽게 설명을 하면은, 음, 이런 거죠. 나이안틱 같은 것에 이벤트를 해서 어, 누가 당첨이 되면은 이렇게 뭐 코드를 줘요. 뭐 A, B, C, 일, 이, 뭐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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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코드를 주면 그거를 어느 탭에 가서 눌러서 거기다가 입력을 하면 아이템을 주는. 그러니까 이제 아이템을 그냥 팍 주는 게 아니라 뭐 어떤 특정 조건을 만족을 시켰을 때 뭐 나이언틱이 준다든지, 아니면 게임상에서 어떻게 해서 코드를 얻으면, 아니면 게임 외적인 방법으로 뭐, 뭐, 어, 뭐 스폰서 어디에 갔는데 뭐 했으면 코드를 준다는 둥, 아니면은 뭐, 뭐 이렇게 종, 종이 딱지로 해가지고 나눠 뿌린다는 둥, 아니면 인터넷에서 코드를 구한다는 뭐 등등 해서 어쨌든 그 번호들, 일렬 번호를 구하면 그 일렬 번호를 어디 게임 안에 입력을 시키면 그거에 대한 해당하는 아이템을 이렇게 주는 그런 걸 얘기하는, 그게 이제 redeemable이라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그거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언제 구현이 될지 어떻게 쓸지 되게 이제 아이템에 대해서 쓰겠죠. 분명히 특별한 아이템들은 이렇게밖에 못 구하게, 그 돈, 그 캐시, 포켓코인 주고 못 사게, 대신에 그렇게만 살, 구할 수 있게 좀 레어한 아이템, 그 되게 이 아이템들은 다 옷에 관한 거겠죠. 포켓몬에 관한 건 아니겠죠. 어, 아, 모르죠. 근데 대개는 아이템에 관한 거겠죠. 포켓몬에 관한 거면 이제 실망이 크겠죠. 차별이잖아요, 그러면. 자, 그리고 또 다른 건 throw grade가 생겼다고 합니다. 아직은 정확하게 어떤 말인지 그 코드만 봐서는 모르겠고 뭐가 다른지도 모르겠는데 좀 더 지켜봐야 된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이제 어, 있긴 있는데 이제 이렇게 되게 얘네들이 암호화 시켜 놓거든요. 그래서 이제 얘네들도 해석을 할 때 힘들었다고 한 그런 얘기입니다. 그게 있긴 있지만 어떻게 적용이 되는지 뭔지 어, 아직은 정확하게 모르겠다고. 그리고 페스티벌 같은 거를 이제 음, 게임 폰에도 이제 이 얘기를 하기 전에 잠깐 간단하게 해야 되는 이유가 얘기가 뭐냐, 예를 들어서 이렇게 버전 up 같은 거 되면 이 버전 up이라는 건 버전을 up하면서 되게 이제 얘네들이 새로운 부분 앞 미리 할 거를 넣어 놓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물타입 포켓몬이 뭐 많, 많이 나옵니다, 이런 거는 우리 폰이랑 관계가 없어요. 서버에서 스위치를 올리고 내리고입니다. 이거는 그러니까 요 부분은 딱 이렇게 막 스폰이랑 관계되는 거는 다 서버에서 스위치를 딱 올리면 딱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버전 up을 안 해도 보이는 거죠. 우리가 이제 다운로드 안 받아서. 근데 이, 이 칠 일자 방문도 솔직히 버전 up을 안 해도 될 겁니다. 제가 알기로는. 왜? 이게 서버 사이드 쪽에서 서버에서 딱 스위치를 올리면 일곱 번째 리워드에 그 보상에 이것도 진화 아이템 넣어 이러면 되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어느 게 포, 전화기에 관련이 됐냐, 뭐 이제 전화기에 관련된 거는 뭐 유아이 같은 거 있잖아요. 뭐 화면에 뭐 아바타에 아이템을 넣는다는 등 그런 건 이제 그런 거나 어, 이렇게, 이렇게 이런 거요. 이, 그, 이, 잉어킹 모자 또는 뭐 없던 기능이 생기는 것 같은 거, 뭐, 뭐, 유아이에 관한 우리 이렇게 인터페이스라고 하잖아요. 유저 인터페이스라고 하는데 이제 뭐 버튼이 여기 있는 걸 저 위로 바꾼다는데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폰 다운로드해서 업데이트하는 걸 굉장히 중요시 되지만 이런 이렇게 스-, 그 몬스터, 이렇게 포켓몬들이 이렇게 딱 생성되는, 생성되는, 스폰되는 거와 이런 것, 그리고 이 칠 일자 뭐 이런 거 포켓스탑 관련된 거는 서버에서 스위치 올리면 싹 바뀝니다. 그래서 근데 얘네들이 이것도 전화기에 코드를 잠깐 넣어놨다고 합니다. 그 미리. 그래서 조금 더 원활하게 게임을 뭐 하려고 이렇게 조금 체계를 바꾸는, 그러니까 우리 입장에서 이게 솔직히 중요하지 않죠. 이건 이 부분은. 자, 급하게 요 트위터는 나오자마자 벌써 올렸지만 그 트위터를 저 팔로우 안 하시는 분들 위해서 영상을 급하게 만들었습니다. 어, 우선은 여기까지만 하고, 어, 제가 이제 그 체육관 영상이랑 <coughs> 이런 것들은 이제 차후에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, 어, 그 스케줄대로 진도는 내일 제가 그 제 시간으로 내일 어저께 말씀드린 그 스케줄대로 올리겠습니다. 이상 Ginko였고요. 어, 크레딧은 그 포켓몬고 라이브 닷 컴에서 뉴스 받고요, 공지 받고요. 그 다음에 포켓몬고 허브 닷 넷 받습니다. 어, 이상 Ginko였고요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어, 좋은 사냥 되시고요. 안녕히 계세요.